삼성 갤럭시 S25 자급제 실사용 후기 공개합니다. 대세 스마트폰 갤럭시 S25, 놀라운 기능들이 이렇게 좋다고? 갤럭시 S25 자급제 중고생 필수템으로 떠오른 이유. 이 가격에 이 성능? 아이스 블루의 매력을 제대로 느껴보세요. 갤럭시 S25로 말이죠. 혹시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고 있지 않으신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접어두셔도 됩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S25 자급제 SM-S931N이 넉넉한 256GB 저장 공간으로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더 이상 무엇을 지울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게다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아이스 블루 색상은 소중한 스마트폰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줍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보면 디자인과 색상이 정말 감동적이라고 하더군요. 특히 카메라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. 속도가 빠르고 화면도 시원해서 사용하는 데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갤럭시 S25와 함께 일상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